이런 프로그램 자체가 좀 더 많고 좀 더 이렇게 접할 수 있는 기회가 많으면은 앞으로 우리나라 축구 미래가 좀 더 밝아지지 않을까. 안녕하세요. 울산현대 축구선수 이근호라고 합니다. 어린 친구들과 함께 멘토링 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고 얘기를 들어서 저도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아서 참여하게 됐습니다. 네. 정말 힘들었을 때는 좀 많은 것들을 해봤던 것 같아요. 축구 외적인 거를 찾아보기도 하였는데 결국에는 제 자신한테 자신감을 줄 수 있는 거는 축구밖에 없었고요. 그게 바로 연습이었고 꾸준히 연습을 더 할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. 본 훈련에도 충실히 했었지만 그 외적으로 개인 훈련 같은 거를 많이 하려고 했어요. 그러면서 자신감을 또 찾으려고 했었고 많이 노력했던 것 같아요. 저도 제가 어렸을 때를 생각해 보면은 진짜 프로 축구 선수들 또 선배님들 보면서 정말 꿈을 키웠던 것 같아요. 직접 어린 친구들, 정말 프로를 꿈꾸는 우리 어린 친구들과 함께 이렇게 시간을 함께 보내는 것만으로도 뜻깊은 시간이 되지 않았을까. 정말 축구를 처음 시작할 때 시작한 계기가 아무래도 축구를 다 좋아해서 시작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어요. 근데 그 좋아하는 축구를 정말 열심히 하면은 또 나중에는 자기가 이루고 싶은 꿈까지 이룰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즐겁게 항상 축구하는 거 잊지 말고 끝까지 최선을 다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친구들 화이팅!
나중에 커서 축구선수가 돼서 근호 형을 다시 만나고 싶어요.